안녕하세요, 원장초이입니다. 어제 제가 그 남자친구를 발랐었거든요. 그때가 새벽 1시쯤, 아니 새벽 1시 정도였는데 지금 오후 12시니까 거의 한 10시간이 지났어요. 입술이 색깔 유지되고 있죠. 저는 사실 씻으러 들어올 때 이거를 좀 쓰는데 따뜻해지는 게 착색이 잘 돼요. 네, 그래서 샤워할 때 세수하고 그다음에 이걸 닦고 얘를 발라놓고 이러면서 이제 샤워를 하고 합니다. 일단은 여기 세수 먼저 하고요. 보여드릴게요. 네. 에센스하고 저 같은 경우 크림 하나 바르는데 엄청 발라서 양치를 했습니다. 지금 샤워를 하기 들어가기 전에 이거 먼저 만들어놓을게요. 그래서 제가 평소에 이거 10분 이상 하지 말라고 해놓은 건 드라이 될 때 많이 오래지만 떼어낼 때 아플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샤워를 하면 촉촉하죠. 촉촉한 상태에서 열이 있는 상태에서 흡수도 훨씬 더 잘 되고 샤워하기 전에 사실 샤워 먼저 하고 난 다음에 훨씬 더 착색이 잘 되고 잘 떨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. 꿀팁입니다. 여행 같은 거 갔을 때 이제 샤워를 들어가서 이걸 바르고 샤워를 하는 거지. 그 다음에 샤워 끝나고 나서 옷 다 입고 이걸 싹 떼는 닦아내는 거지. 닦아내서 너무 촉촉하다 보면 근데 이제 샤워를 이 상태에서 샤워를 하고 샤워 마쳤고요. 근데 지금 계속 머리 감으면서 물이 닿아서 이때는 떼어내지 말고 닦아내는 느낌으로 닦아주세요. 자연스럽게 묻었죠? 부족하다 싶으면 저는 두 번 발라주거든요. 근데 이렇게 생얼 립을 하고 싶을 때는 한 번 하시고 제가 출시할 컨버트 립밤을 발라주시면 24시간 이상 굵은 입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이거 한 번 더 다시 얘기해드릴게요. 바이. 저희 어머니께서 왜 방송을 찍으면서 영상을 찍으면서 생얼에다 잘못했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생얼이 너무 예쁘다 화장도 하고 하지. 그런데 제 브랜드 이름이 뭐죠? 누드페이스. 누드페이스는 생얼이잖아요. 제 자체가 입술만큼 또는 얼굴만큼은 좀 자유롭게 해주고 싶다라는 그 취지에서 이 브랜드를 만들게 됐어요. 저 같은 경우 강사니까 사람들 앞에서 계속 말을 했어야 되고 그러면 물을 자주 마시고 그럼 묻어나가도 지워지게 신경 쓰고 좀 비율을 굉장히 생각하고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기가 되었고 립스틱이나 립제품들을 좋은 거 많이 썼거든요. 하나에 58,000원, 6만원짜리 이 정도를 썼었는데 이제는 제 거 만들고 나서 제 거 쓰고 그리고 가족들이 다 써도 될 만큼 진짜 좋은 원료들도 아까 전에 발랐긴 했는데 이렇게 오버립으로 해서 이제 생얼 익숙하시죠? 아까는 1회 발색, 이제 2회 발색을 하게 되면 좀 더 진해지고 더 오래 합니다. 예쁜 장점이에요. 커스터마이징이 그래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3분 정도 두셨다가 떼어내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 컨버트 립밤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컨버트 립밤 이벤트도 시작을 할 거라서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5분 정도 지났고 얘는 이렇게 그래서 pH에 따라서 본인의 열감 이런 거에 따라서 색이나 이런 게 색깔이 원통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원통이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지금 보시면 이거죠. 생얼은 너무 많이 한다. 컨버트 립밤으로 정리를 하고 됩니다. 이벤트 통해서 여러 가지 추가 이벤트에 대한 진행을 좀 해드릴게요. 지난 보게 되면 이렇게 만들었죠? 보이시면 잘 지워져요.
33,000원 립타투팩을 23,000원대에 가져갈 남은 시간 72시간 이벤트 12일 헌팅 종료.